안녕하세요. 길을 걷는 사람 길만이입니다. 오늘 같이 마실할 책은 경영 컨설턴트 오리 브래프먼과 심리학 박사 론 브래프먼이라는 형제가 쓴 스웨이입니다. 스웨이의 사전적 뜻은 의견이나 마음이 동요하다, 흔들리다입니다. 이 책은 제목처럼 이성적 사고를 방해하고 무모한 선택으로 이끄는 힘이 무엇인가를 분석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실험 결과들과 이야기들을 통해 그 힘에 휘둘리면 어떤 끔찍한 결과가 초래되는지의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 힘들 중 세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손실 기피, 즉 가급적 손실을 피하려는 인간의 속성입니다. 간단한 예시는 휴대폰 요금제입니다. 쓴 만큼 요금을 지불하던지 월 정액제로 무제한 통화를 즐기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면 이 경우는 쓴 만큼 내는 요금제가 더 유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정액제 서비스에 본전을 뽑을 만큼 통화를 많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손실 기피가 발동합니다. 십 대 청소년처럼 밤새도록 전화통을 붙들고 수다를 떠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무시무시한 요금 영수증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해오고 결국 혹시 모를 경우에 대비해 덜컥 무제한 요금제를 신청하고 맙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는데 잠재적인 손실이 중요한 일일수록 손실 기피가 더 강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위험 부담이 큰 상황일수록 비이성적인 결정에 휩쓸리기 쉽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실 기피와 집착이 합쳐지면 과거의 틀을 깨고 뭔가 색다른 것을 시도해보기가 훨씬 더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가치귀착, 즉 사람이나 물건에 처음 지각된 가치를 바탕으로 한 특성을 부여하려는 성향입니다. 여기에는 천재 바이올리니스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 세계 내노라 하는 공연장에서 전석 매진을 기록하고 만원 관객들을 앞에 놓고 정기 공연을 하는 음악가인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조시아 벨은 한 실험에 참가했습니다. 오전 출근 시간 지하철역에서 청바지 차림에 야구 모자를 쓰고 삼백오십만 달러짜리 바이올린을 꺼내 가장 까다롭다고 알려진 곡들을 사십삼 분간 연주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연주자가 지하철역에서 무료로 연주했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만약 방송사 카메라가 와 있거나 연주하는 사람이 거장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달랐을 것입니다. 연주를 대수롭지 않게 치부한 통근자들은 가치귀착의 힘에 조종당한 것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진단 편향, 즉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최초의 평가와 상충되는 모든 증거를 인식하지 못하는 성향입니다. 여기서는 누군가 무심코 던진 말로 사람을 평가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소개팅을 하기로 했고 친구가 상대방을 똑똑하고 웃기고 재미있는 사람이라고 설명하는 것과 똑똑하고 진지하고 재미있는 사람이라고 설명하는 것은 소개팅 당시 상대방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뒤집어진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중립적인 태도를 오래 유지할 수 없으며 그렇기 때문에 진단 편향이라는 유혹에 그토록 쉽게 굴복하고 우리는 자신이 믿고 싶어하는 바와 상반되는 증거들을 모조리 무시해버리곤 한다고 합니다. 이 예시들을 보면서 나를 비롯해 스스로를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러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이성적인 판단을 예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즉, 내 의견과 반대되는 의견이나 상이한 의견 혹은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단 한 명만 있어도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내놓은 답이 옳은 답이 아니어도 설령 그럴 만한 능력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상이한 대답 하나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비이성적인 행동이라는 홍수를 지탱해주는 댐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책을 읽고 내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은 혹시 나랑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에게 편한 상대만 찾는 것은 어쩌면 나를 벗어나지 못하는 구멍으로 빠져들게 하는 것은 아니었나? 불편하더라도 여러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책을 직접 읽어보시고 나는 어떤 방법으로 의사결정을 하는지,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